구독, 좋아요.
쇼박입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우리 쇼박 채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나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늘어날 때마다 힘이 되고, 용기도 되고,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뭐 댓글, 뭐 제보나 영상에 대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따끔하게 알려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의정부, 네, 다방, 경기도 북부 지역의 마지막 라인이죠. 제가 뭐 웬만한 데 다 돌았는데, 의정부는 가지 않았습니다. 네, 의정부 다방. 지금 구글 검색으로 와보니까 지금 한, 생각보다 많이 뜨네요. 한 8개? 10개 정도 뜹니다. 섹터가 좀 잡힌 것 같긴 한데, 좀 약간 조심스러운 게, 그, 다방이 좀 흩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다방이 좀 잘 잡힌데, 좀 놀기 좋은 데는, 다방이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뭐, 10m 간격, 5m 간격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의정부 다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한 50m 간격으로 있어요. 네, 이게 형성이 잘 안 됐다는 얘기인데, 또, 불특정의 법칙이 있으니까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경기 북부의 마지막 오아시스가 될 건지, 아니면 경기도 북부의 마지막 끝판왕이 될 건지. 자, 일단은 마음을 비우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부대나, 동두천이나, 너무 의식해서 가다 보니까 너무 완전히, 뭐라고 해야 되나요? 실망이 많았는데, 오늘 의정부 편은, 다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쇼박입니다. 아, 오늘 경기 북부 연타로 찍었는데 마지막 의정부 막상 가보니까 의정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요? 잔잔한 그런 느낌? 진짜로 의정부 편을 찍으면서 다방이 분산되면은 확실히 그 분위기가 좀 아닌 것 같아요. 다방이 좀 인천이나 오산처럼 따닥따닥 붙어 있으면 이동하기도 좋고 흥도 나고 분위기도 좋은데, 이건 뭐 의정부 다방은 뭐 50m, 심지어 뭐 100m 간격으로 흩어져 있으니까 와, 한 군데 찍고 한 군데 가는 데만 해도 기 엄청 빨리네요. 네. 다방은 뭐 한 6, 7개 있는 것 같고요. 네. 뭐 도시 내에 있어갖고 좀 특이점은 있지만 뭐 다방 뭐 동두천이나 뭐 경기도 연천이나 똑같습니다. 네. 뭐 소소하게, 네, 어르신들 한잔하는 그런 분위기고요. 괜히 왔네. 좀 고난의 시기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섹터를 좀 잘못 정하고 있는데 경기도 두고 찍지 말고 그냥 충청도 찍을 걸 왜 투표해가지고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쇼박! 더 멋진 곳으로 여러분과 약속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쇼박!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